오늘은 오월 이십칠일 금요일입니다. 간증하겠습니다. 이건 어제 있었던 일인데 어제 오살리 금식 기도원에 어, 세일의 기독학교가 함께 worship 헌금 특송을 하러 다녀왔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대기 시간이 길었는데 그동안 생각을 했었습니다. 내가 왜 여기에 특송을 하러 왔을까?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 그때 명확히 생각이 든 것이 지금 여기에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위해 금식하고자 모인 많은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과 함께 하나님을 향한 기쁨을 나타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에 나가서 마스크를 벗고 활짝 웃으면서 그 worship을 했는데 원래 같았으면 어 이렇게 숨이 차게 worship을 하면서 웃는 게 힘들기도 하고 계속 웃고 있으면 입가에 자주 경련이 일어나서 계속해서 활짝 웃고 있기가 힘든데 그날은 아무런 문제 없이 아무런 힘들어, 힘듦 없이 계속해서 활짝 웃으면서 앞에 있는, 앞에 계신 분들을 어, 웃는 얼굴로 계속해서 보면서 그 worship에 임할 수 있었고 끝까지 기쁨으로 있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목적을 분명히 할 때 저의 마음 가운데 힘을 더하여 주셔서 아무런 힘듦 없이 오히려 힘이 나면서 그 모든 일들을 할 수 있었음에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